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 우리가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애를 썼고 또 우리가 자유를 통해서 삶의 행복을 누리려고 하고 지금까지도 역사적으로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투쟁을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진정한 자유자가 되었는가? 참 자유자인가를 묻고 계십니다. 언젠가 이 자유를 생각할 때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즈지의 시사 만화에 어떤 큰 독수리가 사람을 이렇게 낚아채워서 공중 높이 올라가. 그런데 그 사람은 독수리의 그 머리에 장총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이 사람의 진정한 자유는 이라고 하는 이 제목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의미심장한 그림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독수리에게 잡혀가기 싫어서 그 장총으로 독수리의 머리를 쏘면 독수리에게서는 자유로울지 몰라도 그는 공중 높은 데서 떨어져서 죽을 것이고 그대로 잡혀가면 독수리 둥지에서 독수리 밥이 되겠죠. 오늘 우리가 자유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자유만이 행복을 줄 수 있다고 해서 애를 쓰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자유롭게 돈을 벌 수 있고 또한 자유롭게 모든 것을 소유할 수 있다고 해도 그것이 진정한 우리에게 자유를 가져다 주는가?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로 인해서 온 세계가 지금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있습니다. 나라는 말할 것도 없고 계란 한 판 값이 계속 올라가고 식용유도 제한이 되어서 뭐 두 개, 세 개 이상 못 산다 하고 있고 기름값은 계속 오르고 모든 물가가 오르고 삶이 고달파져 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식용유만 풍성하고 기름이 많고 계란만 풍성하면 참 자유를 누리고 행복할 수 있는가? 그렇지 않잖아요. 요즘 우리가 웰빙, 웰다잉 하면서 건강에 가장 신경을 쓰는데 우리가 건강하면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이 건강이라는 것이 성경에도 잘 살아야 칠십이요 강건해 팔십이라고 하였는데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 아무리 건강을 위해서 애를 써도 이제 사람의 육신은 늙어가고 한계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공과 성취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이 하지 않았을 때는, 성취를 하지 못했을 때는 거기에 집중하지만 그것만 되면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아도 결국은 성공과 성취도 다 허무한 것이고 보잘것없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이 모든 부귀와 영화를 한 몸에 지녔지만 마지막 결론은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이 이 세상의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너희들이 진정한 자유자가 되라. 참 자유자가 되라. 어떻게 해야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되는가? 어떻게 해야 참 자유를 얻게 되는가? 오늘 여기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여기 삼십일 절에 보니까 진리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이 백성들은 앞에 우리가 전 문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이 초막절의 마지막에 그 내가 생명의 빛이다 하면서 마지막 어, 이 빛의 잔치를 할 때 나는 생명의 빛이니 너희들이 내 안에 거해야 진정한 빛으로 생명을 얻고 살 수 있다 라는 말씀을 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초보적인 믿음, 지식적인 믿음, 발목까지밖에 차지 않는 믿음이라고 했어요. 그 증거가 조금 있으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충동질할 때 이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못 박으소서, 아무 죄가 없는데 바라바를 놓아줄 테니까 예수는 풀어주자. 빌라도가 말하니까 아닙니다. 바라바를 대신 놓아주시고 이 예수를 못 박으세요 하고 이 안나스와 가야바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공범으로 동조했던 백성들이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믿는데 자기를 믿은 예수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이야기. 교회 나오는 것도 참 감사하죠. 전도 받아서 교회 나온다는 것이 얼마나 바쁜 가운데 감사합니까? 주일날 다른 데 놀러 가지 않고 또 세상 어떤 교제하지 않고 돈벌이하지 않고 주일날 예배드리러 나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종교란에도 기독교라고 쓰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교회 나온다는 것만 해도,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예수님께서는 그것만을 원하시지 않아요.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은 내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새벽기도 나오는 것은 그래도 믿음이 좀 훨씬 좋아졌겠죠. 새벽기도 나오는 건 감사한데 새벽기도 나오는 것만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만으로 주님은 만족하지 않으시고 너희들은 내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가 되어야 진짜 참 자유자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제, 제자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내 말에 거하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거하지 않으면 진정한 제자가 될 수가 없고, 진정한 제자가 되지 않으면 진짜 예수를 믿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 말에 거한다 할 때 이 거하다 하는 이 동사는 부정과거 동사인데, 이 부정과거 동사는 그 시점에 그 그때에 이제 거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말이 거하는 그 시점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그 시점, 그때부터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빌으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 왜 거한다는 말을 썼을까? 이 거한다라고 하는 말은 계속 말씀을 붙잡고 살아나간다는 이야기, 단순한 순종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개념을 보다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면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포도나무 비유를 말하죠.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나에게 딱 붙어 있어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이제 이 포도나무에서 뿌리에서 줄기에서 영양분이 많이 오면 그 영양분이 줄기로 가지로 계속 가서 그 가지가 많은 영양분을 섭취하고 열매를 맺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거한다고 하는 것은 포도나무와 가지와 마찬가지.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를 지식적으로 믿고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사람들 앞에 너 종교가 뭐야? 나는 기독교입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교회를 다닙니다. 그 믿음도 참 기특하긴 한데 그것만 안 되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 마음으로 믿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고 예수님에게 딱 붙어 있어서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지지 않듯이 계속 붙어 있어서 예수님과 깊은 교제라는 특별한 관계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냥 내가 진정한 제자가 되고 진정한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님 말씀에 딱 붙어 있다는 것을, 말씀만 붙잡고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첫째도 말씀, 둘째도 말씀, 셋째도 말씀. 직장을 구할 때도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결혼할 때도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집을 살 때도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직장을, 사업을, 뭐 결혼을, 모든 대소사 내 삶에 말씀이 기준이 되고 말씀 붙잡고 말씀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말씀 없으면 못 산다. 이것이 참 자유를 누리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고 나의 참 제자가 되어야 되고, 나의 참 제자가 되려면 말씀 안에 거해야 된다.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듯이 딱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말씀과 특별한 관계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 말씀을 사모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고 순종하는 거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참 제자가 되려고 하면 말씀에 거한다고 하는 이 특별한 단어 속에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으로는 그 부족하고 말씀 우선으로 말씀에 거해서 포도나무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듯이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두 번째로 참 자유자가 되려고 하면 오늘 여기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그랬어요. 이 참 재밌는 표현이죠. 순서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신데 자유가, 자유자가 되려면 먼저 말씀에 거해야 돼요. 말씀에 딱 붙어 있어야 돼요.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말씀과 함께 깊은 교제가 있어야 돼요. 아, 말씀대로 했더니 정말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구나. 말씀대로 하니까 시험에 빠지지 않았네. 말씀대로 하니까 내가 정말 극히 고통스러우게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치유해 주셨네. 이런 특별한 말씀과의 관계, 이런 예수님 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이런 체험을 통해 가지고 이제 두 번째로 진리를 안다 그랬어요. 이 진리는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을 이야기해요. 그 예수님을 알면 자유롭게 된다. 예수님의 말씀을 알면 자유롭게 된다. 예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 말씀이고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안다고 하는 이 동사는 현재, 현재 완료인데 분사인데, 이것은 아는 것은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아는 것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예수님을 안다 하는 말은, 천국을 안다 하는 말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안다라고 하는 이 말은 지식적으로 정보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생활 속에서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다고 하는 말은 먼저 말씀 안에 거하, 거하였을 때, 말씀에 딱 붙어서 살 때, 말씀에 붙어서 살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되었으니까 내가 이제 예수를 좀 알겠네. 내가 이제 천국에 대해서 좀 알겠네. 내가 정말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겠네. 내가 은혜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겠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안다는 소리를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뭐 전도하려고 하면 나 주일학교부터 다녔어. 나 성경에 대해서 잘 알아. 예수에 대해서 잘 알아. 내가 재림에 대해서 잘 안다니까. 그것은 참으로 가소로운 소리, 웃기는 소리. 우리가 안다고 할 때 이 안다는 먼저 예수님 말씀에 거하고 예수님 말, 예수님 말씀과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처럼 깊은 관계, 많은 체험, 내가 이십 년 전에 나는 말씀 안에 거했다면 그 시점부터 예수의 제자가 되어서 계속해서 특별한 관계를 갖고 있다가 이제 십 년, 이십 년 지나니까 내가 이제야 좀 예수가 누군지 좀 알겠네. 하나님 나라의 의라는 것을 알겠네. 천국에 대해서 알겠네. 라는 고백이 우러나온다는 이야기. 그렇게 알았을 때 참 자유자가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께서 자신 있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확실한 보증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니까. 나는 생명을 주는 하나님이니까. 구원을 주는 하나님이니까. 내 말과 내 안에 거하면, 나를 알면 자유롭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자 삼십삼 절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고 하느냐. 이것이 세상의 어둠에 속한 자들이 하는 논리고 항변이고 자존심이에요. 참으로 영적인 무지와 어둠에 속한 자들.
이 사람들은 한 번도 종이 된 적이 없대요. 지금 로마의 식민지를 받고 있으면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종이면서 우리는 한 번도 종이 된 적이 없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렇게 고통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남의 나라에 여러 번 종이 된 적이 있는 나라가 쉽지 않죠. 우리나라도 얼마나 많은 남의 나라에 종이 되었습니까? 일제 삼십육 년부터 시작해서 청나라에, 병자호란에, 몽골에. 그래서 우리는 더 자유를 갈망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사회적인 자유, 정치적인 자유를 갈망하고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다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정치적인 자유, 사회적인 자유로 만족할 수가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유대인들은 자부심을 갖고 우리는 한 번도 비록 로마의 속국이 되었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지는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한 번도 종이 된 적이 없다. 우리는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율법을 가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예수님께서 이 어리석은 백성, 너희는 내가 너희 안에 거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예수님과 말씀과 특별한 관계를 맺어서 말씀 안에 거하지 않으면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없는 것이에요. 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한민국에도 정치적으로 자유를 얻고 사회적으로 자유를 얻으면 참 자유자가 됩니까? 아니에요. 요즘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인사검증을 해가지고 사회 지도자로 뽑으려고 하면 과거의 전력이 드러난 거 보면 저런 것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지도자가 되겠느냐 그러잖아요. 그것은 뭐 여나 야나 마찬가지. 죄 많은 우리 인생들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을까요? 없어요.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자유한다고 해서 진정한 자유자가 되느냐? 아니랍니다. 예수님 그 이야기. 나 예수를 제외하고 율법이 자유를 주느냐? 나 예수를 제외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것이 진정한 자유를 주느냐? 이 세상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자유로워지는 줄 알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자유로워지면 자유로워지는 줄 알고, 또 세상적으로 성취를 하면 자유로워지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진정한 자유자가 되려고 하면 죄에서 자유로워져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말하고 있는 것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이 말은 강조하는 거죠. 반복하는 거예요. 정말 진정으로 거짓 없이 참 마음으로 말하는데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 세상의 모든 자유인들은 다 죄의 종이에요. 그렇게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데 죄의 종이 되었잖아요. 언론에 나와서 그렇게 창피를 당하는데도 그 다음에 또 보면 또 죄 짓잖아요. 음란의 죄, 간음의 죄, 물질의 죄, 권력의 죄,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공중의 권세를 마귀가 잡고 이 세상에 죄가 관영하는 한 죄에서 자유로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유자예요. 껍데기는 지도자인데 속에는 죄의 종인데, 그렇게 마약을 단속하고 그렇게 해도 계속 마약의 종이 계속 나오잖아요. 지능이 점점 높아지잖아요. 도박을 그렇게 끊으려고 해도 도박이 계속 종이 되잖아요. 그렇게 술을 안 마시려고 하는데 알코올 중독이 계속되잖아요. 예를 들면 그 뭐 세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들이 죄가 이 세상에 있는 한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죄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된다는 것은 그 뒤에 도사리고 있는 마귀의 종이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로 정, 아무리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자유롭다고 할지라도, 돈에 자유로워진다고 할지라도, 또한 뭐 건강에 자유롭다고 할지라도 진정한 자유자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유는 쟁취하고 빼앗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고, 예수님이 주셔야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한다. 죄의 종은 하나님이 집에 거하지 못하고 천국에 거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죠. 이 세상의 죄에 속한 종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집에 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들은 영원히 거한다. 영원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 아까 말한 대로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 말씀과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자들, 포도나무와 가지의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 자들, 말씀과 깊이 교제하고 특별한 말씀 중심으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관계를 가진 자들, 아들로서 딸로서 영원히 거한다는 예, 거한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현재예요. 지금부터 과거 시점에 관계를 맺고 난 후에 제자가 된 후에 계속해서 거한다는 이야기, 영원히 거한다는 거예요. 영원히 현재라는 이야기예요. 참 자유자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삼십육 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자유는 뭐예요? 조건이 아들이 자유롭게 해줘야 돼요. 그 아들은 누굴 말합니까? 예수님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을 말합니다. 아까 여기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그 진리를 말합니다. 너가 예수를 알아야, 아들을 알아야 그 아들이 너희를 진정한 자유를 준다는 이야기. 다시 말해서 죄의 멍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이야기. 도박의 멍에서 벗어나게 하고, 알코올 중독의 멍에서 벗어나게 하고, 마약의 중독에서 벗어나게 하고, 음란의 중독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이야기예요. 권력의 중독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야 참 자유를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들이 자유롭게 하지 않으면 아무도 자유를 얻을 수 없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가 없는 것인데 영원한 자유를 아들은 준다는 이야기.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참 제자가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제자가 되어야 돼요. 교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초보 단계 그건 참 좋지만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거는 부족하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지금 말하죠. 너희들이 참 내 제자가 되어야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이다. 진정한 자유를 누려야 그 자가 정말 행복한 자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는 나는 참 자유자가 되었는가? 깊이 한번 묵상을 해보아야 됩니다. 여전히 내 마음속에는 이 돈에 대한 집착과 욕망에 가득 차 있어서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이루려고 하는 그, 그 성취, 그 성공에 대한 그런 욕망으로 여전히 참 자유를 누리고, 누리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가? 늘 교회에 와서 주일날 예배는 드리고 목사님 설교를 듣는다고 하는데 졸고 앉아가지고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말씀과 나와의 관계로 포도나무가 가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들, 흘리고 이 말은 땡, 저 말은 땡, 취사 선택하면서 말씀을 듣고 읽고 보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해 봐야 됩니다. 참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면, 아니 영원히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면 주님은 너희들이 나의 참 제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거해야 됩니다. 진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죄의 종에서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삼십육 절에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이 자유, 자유로우리라 이 말은 미래 시제예요. 이 요한은 상당히 조직적으로 하나님 물론 말씀하셨지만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과거에 네가 말씀 안에 거해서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의 제자가 되었지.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네가 이제 자유로워지면서 하고 있는데 너는 앞으로 영원히 아들 안에 거하면 아들이 자유를 주면 자유로워질 것이다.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삼십육 절. 참으로 자유로워지리라. 지금뿐 아니라 영원히 자유로워지리라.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과 특별한 관계를 가집시다. 말씀 안에 거하는 자. 순종은 참으로 귀한 것이지만 순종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뿐만 아니라 예수를 아는 자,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죄의 멍에서 해방되는 자, 그리하여 참 자유를 누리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